아, 요즘에 아, 대봉감이 제일 맛있을 때입니다. 근데 오늘 밤에는 또 눈이 이렇게 오기 시작해서요. 흰 눈, 눈 사이로 에, 대봉감이 있는데요. 아, 정말 잘 익고, 아, 또 날씨가 추워서 아, 더 맛있게 아, 대봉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 창고는요, 그 저희 그 좋은 창고인데요. 여기가 그 영상 삼 도입니다. 삼 도에다가 여기 작년까지는 제가 이 비닐 넣지 않았는데요. 아, 다음처럼 이렇게 비닐 구멍이 뚫렸어요. 구멍에 이게 이렇게 구멍 뚫린, 예, 구멍 뚫린, 예, 비닐에다가 대봉감을 넣었는데요. 아, 마르지 않고, 아, 밖에 그 상온에 꺼내 놓으면 한 일주일이면 아주 맛있게 익어요. 그래서 올해는 지금 봤을 때는 한, 한 세 박스 남았는데요. 아, 봄까지 이렇게 먹을 계획입니다. 또 봄이 되면, 아, 나머지는, 어, 어, 뭐죠, 그 항아리에다 넣어놓으면, 어, 감식초를 만들려고, 어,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꺼내다가 한 일주일 정도면요, 이렇게 잘 익-, 익어요. <laughs> 그 이게 오늘은 눈도 오는데 <laughs> 눈이 이렇게 그 위에 있으니까 더 맛있게 보이네요. 그 작년까지만 해도, 아, 그냥 창고에다 넣어놨었는데요. 말라서 안 좋더라고. 그런데, 아, 비닐로 뚫린, 아, 구멍 뚫린 비닐에 넣어서, 어, 영상 삼 도 창고에 넣어놨는데요. 아주 상당히, 어, 잘 물르고 있어요. 어, 한, 한 두 개를 갖고 가서 한번 또, 어, 시식을 또 해보겠습니다. 아, 요즘 그 추울 때 그 시원하게 먹는 대봉감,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제가 친환경으로, 어, 농사한 대봉감이라, 아, 달콤하고 시원하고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그 대봉감이요, 한 일주일 정도, 어, 창고에서 그 저장하다가, 어, 한 꺼내놓은 지 일주일 됐습니다. 근데 눈도 맞고 또 아침 저녁으로, 아, 춥고 덥고 하는데도 아주 잘, 잘 물렀습니다. 이렇게 잘 물른 건 참 저도 올해 처음 일이에요. 어, 저장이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어, 정말 맛있게, 아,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
이만하면 되지?
한번 맛을 볼게요. 맛이 얼마나 좋은지.
이만하면 되지?
와, 자, 이렇게 시원해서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음, 요즘에는요, 그, 이 시원한 맛에 그 저녁 먹지 않고 어, 이렇게 대봉감으로 저녁 대신 먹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소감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렇게 잘, 이거 잘 익는 게 참, 음, 쉽지 않은데요. 요즘에 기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게 잘 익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친환경 대봉감입니다. 제가 직접 토착미생물 발효농법으로 그 만들, 효소를 만들어서, 효소에는 그 은행하고 밤유피, 또 한방 영양제, 한약 그 넣고 효소 만들어서요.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키운 아, 대봉감입니다. 아, 맛이 정말 좋아요. 음, 진짜로 시원해서 좋아요. 와, 이렇게 저녁에 하나만 먹어도 어, 찐이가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두 개를 갖고 왔는데요. 어, 자, 대봉감 정말 맛있습니다. 그 김치 냉장고 저장하실 때도 제가 볼 때는 어, 삼 도 정도에다가 그 비닐을 구멍을 아, 좀 뚫어서 놓으면 음, 감이 물르지, 아니, 좀 마르지도 않고 어, 겨울에 꺼내놨을 때 아주 잘 익는 것 같아요. 아, 정말 맛있는 대봉감입니다.